아, 추운데 왜 내 주위에 모이는 건데 이놈들아. 별거 없어. 아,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니네. 졸라 춥습니다. 졸라 추워요. 막혔어. 못감. 빵하, 안녕하세요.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쳤습니다. 오늘은 대굴레오 커뮤니티 데이가 됐는데 간만에 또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린이 대공원에 왔습니다. 지금 젠되는 거 보이시죠? 네, 지금 포고풀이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정신없이 잡고 있는 와중에 지금 새끼 다른 거 몇 마리 잡았나요? 6마리 잡았네요. 6마리. 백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벌써 357 부계정엔 못 잡았는데 본계정엔 한 마리 잡았기 때문에 제가 대굴레오 100%가 4마리가 있는데 하나는 띠두른 거라서 의미가 없죠. 진화가 안 되니까. 이거 오늘 잡은 거고, 기존에 있던 거 요 녀석 217짜리 그림자 대굴레오를 하이퍼리그용으로 이따가 만들어 볼 거고요. 이거는 이미 예전에 다 반짝이인데다가 100%라서 50렙 풀강을 해놔서 얘는 대단한 기술 머신을 써가지고 바꾸긴 바꿔야 될 텐데 일단은 보류입니다. 얘는, 이 친구는. 그래서 요 357 이 친구는 슈퍼리그용, 217 이 그림자는 하이퍼리그용으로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너무 춥네요 지금.
추워가지고 죽겠습니다. 이미 벌써 색이 다른 것도 많이 잡았고 해가지고 어디 잠깐 숨어 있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바퀴 돌았는데 여기가 제일 좋네. 제가 후문 쪽으로 돌아왔는데 여기가 제일 뭔가 젠도 많이 되고 루어모들도 정신없이 틀어놔서 좋은 장소긴 한데 추워요. 한 1시간만 더 돌아다니다가 어디 잠깐 좀 피신하는 걸로. 씨 빨개졌는데? 아이씨, 동상 걸리는 거 아니야? 와. 동물원의 동물들도 다 자거나 자리 비움이라서 볼 것도 없네요. 네, 저도 <laughs> 지금 오늘 뭐 경험치 3배고 대굴레오고 나발이고 밥을 먹으러 좀 가야겠습니다. 할 게 없네요. 결정적으로 너무 추워요. 은근히 여기 포켓몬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네. 그러면은 밥 먹으러.
I've been drinking, I'm driving while texting the speed, and I swear that I ain't going home. Your hoe on my phone and won't leave me alone. I'm blank Steve, blank Coca Patron.
세종대 앞에서 하던 raid. 어이 뭐야 이거.
I'm on Coca Patron, Tron, Coca Patron, Tron, Coca Patron, Coca Patron, Tron, Coca Patron, Tron, Coca Patron. I've been drinking, I'm driving while texting the speed, and I swear that I ain't going home.
추우니까 빨리 갑시다. 아, 추워.
지금은 3시 17분, 앞으로 약 2시간 정도 커뮤니티 데이가 남았고요. 2시간 이후로 5시, 오후 5시부터 오후 7시까지는 진화시키면은 오늘 특별한 기술 고드름침이랑 뭐더라? 특별한 기술을 배우기 때문에 그 안까지 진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를 원래 밖에서 하려고 했는데 추워서 입이 돌아갈 것 같더라고요. 오늘 대충 결과를 보자면은 대굴레오 많이 잡았어요. 엑셀 사탕이 422개인데 원래 330개인가를 갖고 있었습니다. 100개도 못 얻었네요. 대굴레오를 몇 마리를 잡았나 봅시다. 대굴레오 보면은 560마리라고 나오는데 기존에 있던 거 6마리를 빼면은 대충 한 550마리 잡았네요. 색이 다른 대굴레오는 24마리, 예, 24마리 잡았고요. 그리고 100%는 한 마리, 아까 그거 357 그대로입니다. 더 이상 잡지를 못했어요. 부계종 20마리 정도 잡았는데 부계종은 100을 못 잡았습니다. 본계종만 일단 100을 잡았고요. 네, 제가 지금 100개째 갖고 있는 거, 이거 띠두른 거는 진화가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지만 이 친구를 진화를 한번 해봅시다. 그림자 100% 그리고 베스트 파트너까지 만들어 놓은 건데 이 하이퍼리그용까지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아, 그림자 씨레오 씨카이저로 진화를 한번 해봅시다. CP가 614가 되네요. 씨카이저. 네, 기술은 눈싸라기 고드름침 됐고요. 강화를 한번 해봅시다. 2500에 맞추면은 이게 그림자가 더 많이 들어가는 거 아시죠? 1500은 1479가 되네요. 슈퍼리그로 만약 한다고 하면은 2492로 맞출 수 있네요. 거래몰에 19만 3938 들어가고 그냥 사탕은 214개 하겠습니다. 2492에 씨카이저 완성됐고요. 그리고 요 친구도 진화를 시켜서, 자, 눈싸라기 고드름침. 아, 전화가 왔어. 예, 카마님. 이거 빨리 강화를 합시다. 일단은 1500, 1479가 되고요. 일단 이거 한 다음에, 예, <laughs> 카마님이랑 마스터리그 배틀을 할 텐데, 씨카이저 분명 이거 해서 가져올 텐데 너무 똑같이 하면 재미없는데.
A few moments later.
기다려봅시다. 예. 거대코뿌리 한카리아스. 아, 멜메탈. 약간 좀 조합이 이상한데 그냥 가보죠. 씨카이저 나올 텐데 뭐 첫 번째부터 바로 씨카이저가 나오진 않을 것 같고, 뭐가 나올까요? 아하, 토게 토게 토게키스 너무 좋아해. 토게 토게. <laughs> 어이구야.
보복 쓸라나? 크로스촉? 그촉? 아, 폭발펀치. 어호. 오, 레이든 줄. 아, 또 예상하겠죠. 모래지옥인 거. 아, 안 쓰시네, 역시. 눈치 빨러. 모래지옥은 쓰고 가야죠, 그래도. 아, 안 돼! 막아야지. 고드름침이겠죠, 뭐. <laughs> 아, 근데 이게 3차징에서 엄청 빨리 날라올 텐데. 올리셨어. 의지를 보여주시네요. 까꿍. 고드름침을 한 번 더 쓰시겠다는 의지. 하지만 막겠습니다. 아싸. 멜메탈 나오지도 못했어. 이렇게 해서 갑자기 예상치도 못한 카마님과의 배틀. 한 번만 더요. 알겠습니다. 고드름침을 한 번도 못 쓰셔가지고 지금 왠지 약이 오르셨을 듯.
A few moments later.
또 왔습니다. 마스터리그. 이번에는 요렇게 가겠습니다. 아까랑 같이. 또 토게 들고 오실라나? 아호. 디아루가. 바꿔, 바꿔. 아, 드래곤은 드래곤으로 잡아야 되는데. 뭐 날라올까? 아플 것 같은데 막아야지 뭐. 드래곤 기술 쓰겠죠. 아, 아이언헤드. 아, 효과가 굉장했다. 말리기 시작했네요. 이번에는 큰일 났네요. 방떨이라도 해야지. 고드름침 맞아 보겠습니다. 얼마나 센지. 어우, 이거를 위해서 한간 맞아드려야지 뭐. 한 번 더 오죠. 두 번은 안 맞아. 아, 고드름침 무섭네. 아, 3차징이래가지고 아파요. 쉴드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쉴드를 하나도 안 쓰셨네.
망했습니다. 아, 이거는, 아, 용성군 제대로 걸렸네요. 프렌드 쉴드까지. 아, 제대로 말렸네. 뮤츠. 아, 완패네요. 아, 카메님한테 지다니. 아무튼 커뮤니티 데이. 그래서 우리 대굴레오 씨카이저 슈퍼리그용 하나 눈싸라기 고드름침 3차징 되는 거, 아, 방금 보셨죠? 무섭습니다. 엄청 또 차징이 빨라가지고 하이퍼리그에 또 하나 더 만들어 놨는데 이거 해방은 나중에. 이 친구는 레벨 50인데 일단 보류, 일단 보류. 또 마스터리그에서 쓸만한 것 같네요. 오. 아, 맞다 맞다. 그리고 저거 해야지. 이거 또 까먹을 뻔했어. 사진 찍는 거, 사진 찍는 거. 요거 오늘 또 사진 5번 찍으면은 나오는 거 있죠? 이렇게 나옵니다, 대굴레오. 그리고 오늘 또 XP 3배기 때문에 엑설런트를 원샷으로 잡을 또 한번 사진 좀 찍읍시다. 사진 또 찍고, 사진 또 찍고요. 오, 색이 다른 187 Excellent. One shot excellent를 꽂으면은 경험치가 3510이 됩니다. 그래서 행복의 알을 같이 쓰게 되면은 7020을 받을 수 있죠. 3510의 2배니까. 마리당 경험치가 7020이니까 오늘 경험치가 좀 모자르셨던 분들은 오늘 아마 좀 노력해가지고 레벨 좀 올리셨을 거라 보고요. 저도 지금 신경을 안 써서 잘 몰랐는데 저 경험치가 2억이 벌써 넘었더라고. 2억 300만이 지금 됐네요. 평범한 경험치 2억 유저가 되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오늘 뭐 커뮤니티 데이 남은 시간, 아직 시간이 지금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대충대충 설렁설렁 하고 일단은 목표 된 거는 100% 다 잡았고 일단은 뭐 색이 다른 친구들을 다 진화를 일단 시켜놓고 그렇게 하면 끝날 것 같네요. 대굴레오 사탕도 426개, 이거 쓸데가 없네요 진짜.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오늘 뭔가 기대가 좀 컸던 1월 2022년 1월 대굴레오 커뮤니티 데이가 이렇게 저는 마무리를 짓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빵바!
자, 오늘의 특별한 교환 부계종과 대굴레오를 한번, 색이 다른 대굴레오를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302가 나오면 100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302 특별한 교환 한번 가즈아! 302, 302. 반짝이 안 나와도 좋으니까 302. 본계 부계 과연, 과연, 와우!